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의 이태영입니다. 먼저 광주 지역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50년 만에 가장 추운 날씨를 기록한 광주 지역에선 소방관들이 고드름 제거 작업에 분주했습니다. 10일 서구 치평동의 한 건물에선 소방관들이 난간에 걸터 앉아 고드름 제거 작업에 나서는가 하면 13일 남구 임암동 김치타운 건물에선 길이 15m, 지름 40cm 크기의 대형 고드름을 제거하기 위해 소방관들이 사다리차에 올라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이 밖에도 북구 문흥동 굴다리 및 매곡동 아파트 옥상 등 장소와 위치 모두 제각각인 고드름 제거 출동이 연일 계속됐습니다. 고드름 발견 시 무리하게 제거하지 말고 필요하다면 119에 도움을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소방관들이 주차된 차량 내부로 이리저리 랜턴을 비춥니다. 12일 서구 마륵동에서는 차량 안에 4살 아이가 갇히는 사고가 발생해 119 구조대가 출동했습니다. 출동한 119 구조대는 차량문 개방기를 이용해 갇혀있던 서모군을 무사히 구조해 보호자에게 인계했습니다. 광주소방 소식입니다. 지난해 광주 지역 소방활동을 분석한 결과 화재로 인한 인명과 재산 피해는 줄어든 반면 구조와 생활안전 출동은 늘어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지난해 화재는 하루 평균 2.4건으로 882건이 발생했으며 인명피해는 32명으로 전년 대비 48% 감소했습니다. 재산피해 역시 32억 9,500여만 원으로 전년 45억 4,200여만 원보다 27% 감소했습니다. 화재 피해 감소 요인은 소방통로 확보 훈련 및 공동주택 출동 유도선 설치로 소방관들이 화재 현장에 도착하는 시간이 단축되고 비상소화장치 증설과 주택용 소방시설 보급으로 시민의 화재 초기 대응 횟수가 증가했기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구조는 하루 평균 15.3건으로 총 5,500여 건이 발생해 2019년보다 3.5% 증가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유난히 길었던 장마와 연이은 강력한 태풍 북상으로 순환구조 활동이 13배 증가한 384건이 발생했습니다. 생활안전활동 처리 건수는 총 1만 1,900여 건으로 하루 평균 36.6건으로 전년 대비 12.2%가 증가했습니다. 생활안전활동의 대부분은 7월과 9월에 집중됐습니다. 이는 벌집 제거 전체 처리 건수 2,500여 건 중 78%가 이 시기에 집중됐으며 태풍과 폭염 등 자연재난에 따른 급배수 지원 활동이 전년보다 228건이 증가했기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구급출동은 총 64,600여 건으로 하루 평균 177건이 발생했으며 8분 8초마다 출동벨이 울린 셈입니다. 발생 장소는 가정이 가장 많았고 나이별로는 50대와 60대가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2020년에 발생한 코로나19 관련 확진자와 의심 환자, 해외 입국자 등 5,800여 명을 병원과 격리시설로 이송했습니다.
시 소방안전본부 관계자는 광주소방은 이번 통계를 분석해 화재, 구조, 구급뿐만 아니라 감염병과 기후변화에 따른 자연재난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역량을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광주소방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안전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